반갑습니다. 제가 서울시청역 8번 출구로 올라왔습니다. 먼저 아저씨들 몇 사람이 올라오면서 얘기합니다. 야, 우리가 윤석열 찍을 때, 야, 나라 팔아먹을 줄 알고 찍진 않았잖아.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. 촛불 행동이라도 우리가 나가자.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왔습니다. 저는 윤석열 정권이 들어설 때 찍진 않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근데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백낙청 선생님께서 하는 짓을 보니까 1년 안 가서 나라가 거덜나게 생겼으니 우리가 산대로 살지 말고 정신 차려서 싸우자! 그 말씀이 맞았습니다. 1년도 안 가서 나라가 반을 넘어서 3분의 2쯤 거덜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대통령하고 사는지, 일본 총리하고 사는지, 미국 대통령하고 사는지 분간을 할 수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, 여러분. 이러한 대통령하고 앞으로 계속 살아간다고 하면 대한민국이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여기에 모였습니다, 여러분.